이성에 있어서는 내가 뭔가 귀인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귀인의 꽃이 피니 시험, 합격, 승진 이런 분들은 올해 문서에는 내가 꽃피는 해야. 안녕하세요. 용두칠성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뱀띠 운세고요.
뱀띠.
네, 선생님이 뱀띠 분들을 딱 떠올려 봤을 때 뱀띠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뱀띠 분들, 항상 주위에 유혹이 많아요. 유혹이 많으시고 내가 마음먹고 뜻먹은 일들이 소원성취하기가 좀 까다롭고 괴로워.
유혹이 많다라는 거는 어떤 유혹일까요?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금전이 될 수도 있고 환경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유혹에 내가 그거에 피해가기가 너무 쉽지가 않은 성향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유혹들로 인해서 상황적으로 안 좋아지는 상황들이 생기는 거예요?
유혹으로 인해서 내가 판단이 흐려지고 결정하는 데 있어서 뭔가가 또 잘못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유혹이 많은, 내 주위에 항상 유혹이 도사린다 보시면 되고, 만약에 어떤 거를 만났을 때 어떤 주위에 내가 뭔가 해야 될 게 있는데 이거 좀 뭔가 뭐랄까 의심스러워, 이런 촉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촉을 좀 많이 가지셨고 자기 판단대로 이제 가시는 거는 맞는데 정말 중요한 일에서는 한번 물어가서 이렇게 보셔. 물어가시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뱀띠 분들이 뭐 하려고 하는 게 잘 끝맺음이 안 되고 잘 안 됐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거는 뭐 운기적으로 안 좋아서 안 된 건가요? 아니면 어떤 이유일까요?
운기, 그러니까 해운을 잘 만나면 내가 잘 풀릴 건데요. 해운이 뭔가 나한테 무거워. 그리고 또 해운이 나한테 불길해. 이러시면 이거는 안 돼. 거의 추진을 하시면 안 되거든. 잠깐 멈춰 있다가 그 다음 기회 아니면 그 달에 정말 나한테 들어오는 운기를 가진 달이 또 있어요. 연이 있고 운이 있단 말이야. 달에. 요때 한번 또 이렇게 살펴보셔야 된다고.
근데 운기가 안 좋았는데도 그냥 추진을 했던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뭔가 촉은 있고 영감은 있었어. 그래서 이거를 꼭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이제 그런 분위기에서 일단 저지르고 보는 성격이지. 그리고서 끝에 가서 어떻게든 마무리하려니까 너무 힘이 벅차는 거야. 저질러 놓고 마무리를 하지 마시고 좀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결정하신 다음에 하셔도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항상 보면 끝이 너무 흐리다. 그래서 살펴가셔. 올해 뱀띠분들은 자 보자. 집 문서, 아니면 사업장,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 변동, 문서 이동, 이동수가 많아요. 아주 많아. 그렇기 때문에 이동을 하시걸려든가 달수, 월별 이거 보셔서 좀 가셔요. 그래서 매매를 자 보자.
서쪽은 피하시고 또 7월달 돼야 돼.
몇 월 달이요?
7월달. 7월달부터 문서를 변경을 하든 이동을 하든 하셔요. 안 그러면 그 전에는 내가 뭔가 돈을 좀 낮춰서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돈 까먹을 수 있으니 매사 조심하셔요. 그래서 7월 정도 돼야 이 뱀띠분들은 문서 이동에선 운이 들어온다.
오. 그럼 우리 뱀띠분들이 가장 기대해 볼 만한 거는 문서 이동인 거네요?
네, 문서 이동, 문서 이동. 그리고 또 이성. 이성에 있어서는 내가 뭔가 귀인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귀인의 꽃이 피니 한번 궁합을 보시든 이렇게 보셔서 정말 이 사람이 맞나 아닌가, 나한테 해를 끼칠 사람인가, 아니면 나한테 정말 귀인 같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귀인인가를 한번 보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인연이 귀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인연이 악연이 될 수 있고 또 귀인일 수 있어. 근데 이제 거기다 보면은 그걸 잘 못 가려서 괜히 정말 좋은 운이 들어와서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다가 괜히 엉뚱한 사람한테 이렇게 꽂혀갖고 <laughs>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냥 보면은 이제 여자 남자 잘 만나서 인생 잘 풀렸다 또는 못 만나서 뭐 잘 안 풀렸다 이런 말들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런 의미인가요?
그죠, 그죠. 궁합 중요하죠. 궁합이 중요해. 왜냐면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한테 뭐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어쨌든 서로 만나서 서로 뭔가 좋아져야 되는 거잖아요. 상황이든 어떤 게. 근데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뭔가 저 사람이 일이 안 돼. 아니면 나 때문에 저 사람이 뭐 이러지 않을까 저러지 않을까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궁합은 정말 이 사람하고 어느 정도 서로 뭐 형충파해로 말하면 그런 게 되면 안 된다는 거야. 다툼수, 등질수, 또 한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이 사람을 밀어내서 뭐 이러는 수. 그래서 궁합은 어느 정도 맞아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두 분 다 좋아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그리고 뱀띠를 딱 떠올려 봤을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네. 자, 일단 몸으로 볼게요. 눈병, 혈압, 또 이런 혈액순환 이런 데가 좋지 못하세요. 그리고 항상 피가 머리로 고여서 내가 고혈압이든 저혈압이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질환이 앓기가 쉬워요. 눈 쪽에 이 열이 많이 나신다 보시면 돼. 그리고 자 보자. 또 몸이 찬 분들이 많아. 반면에 또 뜨거운 분도 많지. 하지만 이게 극과 극이야. 이런 게 있고 또 성격, 성질 면에서는 뭐랄까 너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너무 이 변화를 추구하신다는 얘기죠.
내가 뭐 얌전히 있을 것도 갑자기 뭔가 모르게 후다닥 하면서 나가서 뭘 저지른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모르게 이런 분들은 자기 성향을 좀 뭐 많잖아요. 꼭 점을 보시라는 건 아니지만, 응? 뭐 많잖아. 어디 책에도 뱀의 성향 이런 거 많잖아.
맞죠.
보시고 참고하시고 요번에 3월달 너무 좋고, 또 8월달 운 들어와요. 운 들어와. 그리고 또 10월달 좋아요. 그래서 그 달에 있어서 좋은 운을 가졌으니까 그 달에는 내가 생각하고 마음 먹은 거 추진해 보시라고요.
이렇게 좋은 것과 조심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선생님 찾아오셔서 상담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자, 끝으로 우리 뱀띠분들에게 선생님께서 덕담 한마디 남겨주세요.
네. 네. 우리 학업을 가진 우리 학업을 내가 어떤 시험, 합격, 승진 이런 분들은 올해 문서에는 내가 꽃피는 해야. 그러니까 추진해 보셔. 그리고 가시고 또 뱀띠분들, 아이고 뱀띠분들이 사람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어. 근데 그 사람 그래도 이 외로운 뱀이 좀 외롭단 말이죠. 그래서 이 외로움을 좀 극복하셔. 취미를 가지시고 좀 어떻게 해보시란 말이지. 대외적인 활동도 하시고 뱀띠들이 보면은 거의 내가 외로움을 많이 타. 거기다가 또 이제 보면 화병도 너무 많아요. 예, 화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화기를 좀 눌러가시면서 좀 어떻게 수양을 좀 하세요. 그럼 좀 편안해지실 것 같고, 올해는 어쨌든 발로 뛰고, 발로 뛰고 내가 이동을 많이 할수록 다 금전하고 연결이 돼 있다 보시면 되고, 예, 다 보시면 전반적으로 운기는 들어온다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